지난 6월부터 제국의 아이들이 후유증이 꾸룰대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중심으로 2000년대 가수들의 무대 영상이 역주행하는 데 따른 현상인데요. 익숙한 얼굴에 풋풋한 모습이 많이 보이는 한편 이제는 배우라는 수식어가 더 익숙한 임시완과 박형식의 모습이 눈에 띕니다. 임시완은 아이돌 출신 배우 중 성공적으로 배우로 자리매김한 스타 중 한 명입니다. 으레 아이돌 출신이라는 수식어에 따라오는 연기력 부족 등의 편견을 완벽히 깬 배우인데요. 제국의 아이들 시완으로서 많이 알려지지 않은 덕도 있지만 해가 갈수록 성장하는 그의 실력이 스스로의 틀을 깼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시완은 처음부터 연기를 염두한 건 아니었습니다. 제국의 아이들에서도 연기 활동이 고려되던 멤버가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연기 수업을 받은 적도 없었지만 2012년 드라마 해를 품은 달 오디션에 최종 캐스팅되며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당시 해품달 제작진은 허염에 맞는 인물이 없어 아이돌 멤버까지 수소문해서 오디션을 보던 상황이었는데요. 이 덕에 임시완은 연기라는 새로운 재능을 발견하게 됩니다. 임시완을 처음 본 시청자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특유의 낮은 저음과 미소년 비주얼이 사극과 잘 어우러졌는데요. 제가 아이돌이었어? 라는 물음은 이때부터 꾸준히 나오기 시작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시 시청자 사이에서는 꺼진 아이돌도 다시 보자 라는 재미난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후 임시완은 2012년 그가 25살 되던 해를 시작으로 여러 작품의 얼굴을 비추며 연기에 도전했습니다. 드라마 적도의 남자, 연애를 기대해, 트라이앵글 등에 출연했으며 응답하라 1997에도 특별 출연했습니다. 젊은 나이와 풋풋한 소년미를 가진 터라 주로 누군가의 아역으로 등장했는데요. 트라이앵글을 통해서는 MBC 연기대상 신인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014년 임시완은 tvN 드라마 미생의 장그래 역으로 캐스팅됩니다. 이 작품은 그가 연기하는 아이돌, 잘생긴 연기돌이 아닌 배우가 되는 디딤돌이 되어준 작품인데요. 그는 장그래라는 인물로 사회에 내던져진 외롭고 아픈 청춘을 대변했습니다. 임시완은 당시 미생 인터뷰에서 장그래와 자신이 비슷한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장그래를 내가 연기해야만 한다는 의무감이 열연을 탄생시킨 것이죠. 이성민, 강소라, 변요한 등 연기 구멍 하나 없는 쟁쟁한 웰메이드 드라마에서 아등바등하며 그야말로 미생의 삶을 살았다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임시완을 모두가 아는 배우로 만드는 데 성공했죠. 이후 왕은 사랑한다를 마지막으로 군입대를 한 임시완은 2019년 제대 복귀작으로 타인은 지옥이다에 출연했습니다. 무겁고 호러한 스릴러 장르인 탓에 호불호는 갈렸지만 극 자체는 완성도가 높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그의 드라마 차기작은 런온인데요. 그의 필모그래피 중 보기 어려운 로맨스 코미디 주인공이 되어 신세경과 호흡을 맞출 예정입니다. 임시완의 비주얼은 스크린에서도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2013년 미생 프리퀄로 영화를 시작한 그는 2015년 변호인으로 1000만 관객을 동원한 배우가 됩니다. 임시완은 용공 조작 사건으로 억울하게 체포돼 모진 고문을 받는 대학생으로 열연했는데요. 물고문 등의 혹독한 장면을 직접 연기해 흰자가 터진 적도 있다고 합니다. 2015년에는 오빠 생각에 출연해 아이들을 보호하는 군인을 연기했습니다. 이 배역도 만만치는 않았는데요. 극중 이희준에게 목을 졸리는 장면에서 실제로 기절했다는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2017년 개봉한 원라인에서는 기존의 처연하고 순진한 이미지에서 능글맞은 캐릭터로 변신했습니다. 임시완은 앞서 연기가 어렵고 배울 게 많다고만 느꼈다면 원라인을 통해서 흥미를 갖게 됐다고 밝혔는데요. 같은 해 개봉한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에서는 그토록 바라던 느와르 장르에도 출연하게 됐습니다. 영화는 그해 칸 영화제에 초청돼 관객의 큰 호응을 받았으며 임시완은 아이돌 출신 연기자 최초로 칸에 입성하는 영광을 누리게 됐습니다. 속이 깊고 밝고 성실하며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나 가볍진 않은 사람. 주변 배우들이 평하는 임시완은 우리도 모르게 가졌던 편견을 반성하게 하는 배우입니다. 일부 소속사나 가수들은 배우 활동을 할 때 가수 출신인 사실을 은근히 감추려고 하는 경향도 없잖아 있는데요. 하지만 임시완은 최근 제국의 아이들 활동이 다시 떠오르는 현상을 매우 반가워하고 가수로서의 자신을 긍정한다고 합니다. 가수가 되고 싶어 데뷔했고 그 생각은 변함이 없다고 하네요. 지난해 군복무를 마친 임시완은 올해만 새 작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947년 보스턴 국제마라톤 대회에 출전한 우리나라 선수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보스톤 1947은 이미 촬영을 끝낸 상태입니다. 송강호, 이병헌, 전도연 등 화려한 라인업을 자랑하는 영화 비상선언에도 합류하게 됐으며 12월 방영 예정인 드라마 런온을 촬영 중입니다. 최근 코로나19로 런온 촬영이 지체되고 임시완 역시 두 차례의 코로나19 검사를 받는 등 곤란을 겪고 있지만 그는 SNS를 통해 음성 판정을 알리며 걱정 말고 잘 이겨내자라고 모두를 다독였습니다. 가수 활동도 놓치고 싶지 않다는 임시완과 작품 활동으로 만나볼 임시완. 어려운 시기에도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올 임시완의 다음 모습이 기대됩니다.